자, 강력한 놈으로 갖고 왔습니다.
오.
아주 강력한 놈. 보셨나요, 혹시? 요거?
네, 저 이거 알아요.
네, 완전 유명한
저
역시, 역시.
거잖아요.
맞아요.
제가 또 이제 또 시대를 또 앞서가는 인플루언서잖아요, 또.
네.
그래서 아주 뜨거운 핫한 물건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예.
저는 근데 제 운동이 아니라 제
아, 왜 또 웃으세요, 또? 네.
아니, 왜 자꾸, 너무 제품이 너무 많아요.
선생님, 다른 선생님을 저 약 팔려고 하시는 거죠? 자꾸 매번
아, 정말 왜 그러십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는 뭐 약을 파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자꾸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아주. 아까도 봤듯이 점심에 여러분들이 너무 흉악한 것들, 단짠단짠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신 거를 제가 봤어요.
아, 보셨어요, 직접?
아주 흉악했습니다.
어머머머머.
소름이 돋을 정도로 거의 뭐 드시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들의 자제력 없는 그런 모습을 아주 강력하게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저도 이 제품 정말 잘 아는 제품이고 또 먹었는데 좋았거든요.
네네네. 네네.
특히 이 분홍색 제품을 되게 좋아했는데 여기에 또 가르시니아 성분 들어있어서 좀 저희같이 탄수화물 끊기 힘든 사람들에게는 정말 good!
네네.
최고의 아이템인데 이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이렇게 합성되는 걸 억제를 해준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제가 봤을 적에 하버드 출신입니다.
<laughs> 뷰티 1탄.
아, 여러분들이 항상 탄수화물에 이제 지은 거를 제가 지켜보면서 마음이 찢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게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기름진 음식, 달고 짠 음식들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너무 좋아요.
아주 흉악한 것들입니다.
네. 네?
그런 음식이 혈액순환과 혈관 건강을 망치는 이제 주범인데 여기 들어있는 은행 추출물, 응? 혈행 건강에 도움을 줘서 단짠단짠 식습관을 걱정을 아주 뚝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또 제품입니다.
색깔도 예쁘다.
아, 색깔도 이뻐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이게 좋았던 게 또 다이어트 할 때는 특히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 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여기에는 또 10가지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까지 들어있어서 다이어트도 하고 또 영양소도 지키고 일석이조라고 들었습니다.
진짜 평소에 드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평소에 드시는 분입니다.
네. 네.
이 분홍이는 하루에 3번 식전에 하나씩 드시면 되고, 이 초록이는 하루에 2번 점심, 저녁 식후에 하나씩만 드시면 됩니다.
네.
아.
여러분, 식후에는 혈당이 상승되는 거 다들 아시죠?
네.
네.
이게 아주 몸에 안 좋은데 여기에 바나바 추출물이 식후 혈당 상승의 억제에 도움을 아주 크게 줘요. 그리고 이게 왜 초록이 색인지 아시는 분 혹시?
저요, 저요. 저 이거 분홍이 초록이 둘 다 먹어봤는데, 근데 이 초록이에는 녹차 카테킨이 들어있어가지고
어떻게 아세요? 아, 진짜요?
네.
네,
초록이라고 하잖아요.
오, 역시 혜빈
맞습니다.
맞아요.
씨 뷰티 인싸 같아. 근데 이거 녹차 카테킨이 뭔지 좀 정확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역시.
녹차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녹차 카테킨 성분이 우리 몸의 체지방 감소, 항산화 효과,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와, 역시 다이어트 마스터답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알로에 전잎 성분이 들어있어서 바로 화장실하고 그냥 배풀을 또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오.
저 요즘에 소화 안 되는데 소화가 잘 되는 기능이 있나 봐요.
그럼요.
왜냐면 다이어트 하면은 이렇게 변비가 많이 생기잖아요.
맞아요. 많이 생기죠.
그래서 말 못할 고민이 많은데 이게 한 번 다 해결이 되네요.
그럼요. 맞습니다. 역시 다들 뷰티 MC다 보니까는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남은 2주 동안 빡세게 관리하셔야지 지금부터 꼬박꼬박 챙겨서 드시라고 제가 선물로 또 드리겠습니다.
또요? 또요?
거의 뭐 주머니에 앵꼬가 나버렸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아, 또 이렇게 또 가지고 왔습니다.
대박.
하나씩 받으세요.
와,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위해서
지금 뭐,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위해서 집에서 30분 더 운동을 해요.
제가
아,
저는 별명을 하나 지어드리고 싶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뭐요? 선생님 별명 지었대요.
별명이요?
네.
네.
어떤 별명이요?
야생마 플러스 산타클로스에서 생타클로스 합시다. <laughs> 생타클로스.
산타클로스.
네.
아주 흉악한 별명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아주 기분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제가
네.
네.
이 기분 그대로 유지를 해서 운동까지 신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